임영웅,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무대 티켓 차트 롱런. 임영웅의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무대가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다. 임영웅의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무대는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열 시 물결표 오후 열한 시 기준 네이버 티비캐스트 티오피 백십 차트에서 칠 위를 기록했다. 무대가 공개된 것이 오월인데 십일월 네이버 티비캐스트 탑백 차트 십 위권 안에 들어온 것. 해당 무대는 현 시점 기준 조회수 약 오십칠만 뷰를 기록 중이다. 이와 같은 티켓 롱런은 임영웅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 육 회에서 이 노래 무대를 선보였다. 티브이씨에이치오에스유엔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육 회분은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해당 무대 영상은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서도 감상할 수 있다. 임영웅, 포근한 침대 광고가 딱인 트로트 스타 투표 일 위. 임영웅이 포근한 침대 광고가 딱인 트로트 스타 투표 일 위를 차지했다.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부터 이십일일까지 익사이팅 디씨에서 집계한 바에 따르면 임영웅은 포근한 침대 광고에 딱인 트로트 스타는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총 투표수 이십일만 구천사백구십팔 표가 모인 가운데 임영웅은 십사만 삼천구백칠십일 표를 획득했다. 지지율은 육십육 퍼센트다. 다수의 제품 광고 모델을 하면서 그 대세력을 뽐내고 있는 임영웅. 네티즌들은 이러한 그가 침대 광고에도 어울린다고 본 것이다. 이와 같은 투표 결과는 임영웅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이십일일 뮤직 플랫폼 멜론, 멜론은 엠엠에이 이천이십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이십 위 티오피 텐을 공개했다. 이번에 공개된 명단에서 임영웅은 엠엠에이 일 차 투표 및 음원 성적을 합산하여 확정된 엠엠에이 이천이십 티오피 텐에 이름을 올렸다.
래퍼 변신 임영웅 플러스 크러쉬, 고백 백만 뷰 돌파, 못하는 게 뭐. 래퍼로 깜짝 변신한 임영웅이 래퍼 크러쉬와 함께한 고백 이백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십삼 일 유튜브에 게재된 영상은 올라온 지 열흘도 안 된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기준 백십칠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해당 영상은 지난 십일월 십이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 크러쉬와 함께 다이나믹 듀오의 고백을 열창한 임영웅의 모습을 담았다. 이 영상에서 임영웅은 숨겨둔 랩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좌중을 깜짝 놀라게 했다. 임영웅은 마치 원래부터 래퍼였던 것처럼 거침없이 능숙하게 무대를 소화했다. 특히 장민호, 이찬원, 김호중 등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라며 놀라워했다. 뿐만 아니라 원작자인 다이나믹 듀오의 개코도 다음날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뭐야 왜 잘해? 라며 해당 영상을 소개했다. 팬들도 원곡을 파괴하고 다 자기 것으로 진짜 빨려들어가네요. 중간에 가성 보이스 못하는 게 뭔가요? 우리 영웅 님 못하는 장르가 없네요. 소름 돋아요. 하는 것마다 대박 등 칭찬 일색의 댓글을 남겼다. 트로트 가수 중에는 처음 임영웅 유튜브 골드 버튼 언박싱도 특별한 장소에서. 가수 임영웅이 유튜브 채널 백만 구독자 돌파 이후 받은 골드 버튼 언박싱 영상을 공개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 중 처음으로 골드 버튼을 받게 됐다. 특히 임영웅이 골드 버튼을 언박싱한 장소가 그의 유튜브 영상에 자주 등장했던 공간으로 이목을 끌었다. 이십삼 일 오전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임영웅 백만 구독 골드버튼 드디어 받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이날 영상 속 임영웅은 과거 자신이 커버 영상을 촬영했던 녹음실 내부에서 골드버튼 언박싱을 시작했다. 임영웅은 과거 받았던 유튜브 실버 버튼과 크기를 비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골드 버튼 언박싱을 하던 중 임영웅은 첫 영상을 올릴 때가 정말 엊그제 같다 라며 지난 이천십육 년 처음 올린 영상 당신이 좋아 커버를 자랑하기도 했다. 임영웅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노래하고 영상 찍어서 그냥 유튜브에 그대로 올렸었다 라며 과거를 회상했다. 동시에 임영웅은 구독자 백만을 달성할지 몰랐다. 솔직히 골드 버튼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도 않았다. 나한텐 없는 일이겠구나 했는데 실감이 나지 않는다 고 고백하기도 했다.
임영웅은 천만 구독자를 꿈꿔보겠다며 다이아 버튼을 받는 그날까지 더 열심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좋은 음악 들려드리겠다. 받을 수 있겠죠, 다이아 버튼. 여러분들 덕에 제가 골드 버튼을 받아본다. 가문이 영광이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래하는 영웅이가 되겠다. 감사하고 사랑한다 는 메시지를 전했다. 해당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익숙한 저 장소, 골드 버튼 축하드려요. 다이아를 향해 함께 가요. 영웅씨 언제나 사랑합니다. 노력의 대가네요. 너무 멋집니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임영웅은 국내 가수들 중 비아이돌 출신이자 트로트 가수로는 최초로 유튜브 구독자 백만을 넘어서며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롯데시네마, 미스터트롯 더 무비 한정판 티오피식스 엽서 증정. 롯데시네마는 단독 개봉작 미스터트롯 더 무비 관람 시 한정판 경품을 증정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이십삼 일 밝혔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이 무대 실황과 관련 이야기를 담은 영화다. 영화는 최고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의 대한민국 최초 트로트 서바이벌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의 공연과 일상을 관객들에게 선사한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 한정판 엽서 증정 이벤트는 롯데시네마에서 미스터트롯 더 무비 치읓 관람 후 매표소의 티켓 인증 시 한정판 티오피식스 엽서 육 종 세트를 지급받을 수 있는 이벤트다. 엽서 육 종은 각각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모습과 친필 사인을 담고 있다. 이벤트는 롯데시네마 월드타워관 등 전국 열일곱 개 영화관에서 경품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된다.